여러분 안녕하세요. 판타스틱 쭌쌤이에요. 자, 뭐 맹구같이. <laughs> 자, 오늘 어, 오 학년 일 학기 국어 음, 가 오 단원이었어요. 계속 오 단원 하고 있습니다. 오, 글쓴이의 주장. 어, 글쓴이의 주장 단원에서는 낱말의 뜻을 생각하면서 글을 읽고 글쓴이의 주장을 파악해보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오십이 쪽부터 해서 음, 백오십오 쪽까지 해보겠습니다. 글을 읽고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로 해석되는 낱말의 뜻 파악하기인데요. 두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백오십이 쪽부터 음, 백오십오 쪽까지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백오십육부터 칠까지 할 거고요. 어, 두 시간짜리이기 때문에 첫 시간은 나눠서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이라. 음, 일 번에 여러 가지로 해석된 낱말을 주의하며 어린이 보행안전을 읽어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글이 길진 않은데요. 그래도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보행안전. 자동차가 많아지면서 교통사고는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었다. 신문기사나 방송으로 교통사고 소식을 자주 접할 수 있다. 그 중에서도 어린이 교통사고는 가벼운 사고로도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 어린이가 교통사고로 사망하는 유형을 보면 보행 중에 교통사고로 사망하는 경우의 비율이 매우 높다. 어린이의 생명을 지키려면 보행 중인 어린이의 교통사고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그림 한번 보고 띠리띠띠리띠리띠리띠리 넘어갔습니다. 어린이 보행 중 교통사고를 줄이는 방법은 무엇일까? 운전자에게 어린이 보행 안전교육을 철저히 해야 한다. 전체 교통사고 가운데에서 보행 중에 발생한 사고의 나이대별 분포를 살펴보면 초등학생이 다른 나이대보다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는 초등학생들이 바깥 활동이 잦은 데다 위험 상황을 판단하고 그에 대처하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운전자에게 어린이 보행자를 보호할 수 있는 안전교육을 실시해 어린이 보행 중 교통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한다. 다음에 어린이를 고려한 보행안전시설도 더 필요하다. 학교 앞길에는 과속 차량을 단속하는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 그리고 학교 근처의 어린이 보호구역을 현재 반지름 삼백 미터보다 더 넓게 해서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게 해야 한다. 그뿐만 아니라 어린이가 많이 다니는 길에는 과속방지턱을 만들어 차량 속도를 낮추도록 해야 한다. 이와 같은 안전시설은 어린이 교통사고를 줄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어린이 스스로도 보행 중 교통사고를 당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 도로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비극은 교통법규를 무시하고 조금 더 빨리 가려다가 발생한다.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 도로에서 시간적 여유를 가지는 마음이 필요하다. 보행신호가 초록색으로 바뀌지도 않았는데 보행자가 무리하게 길을 건너면 사고를 당할 수 있다. 그리고 신호가 바뀌자마자 좌우를 살피지 않고 출발하다가 사고를 당하기도 한다. 또 신호가 바뀐 뒤에도 신호 위반을 하는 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늘 조심해야 한다.
따라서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 도로에서 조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교통법규와 안전수칙을 지키며 생활해야 한다. 이제부터라도 어린이 보행 중 교통사고를 줄이는 일에 모두 힘써야 한다. 어린이 보행 안전은 남에게 미룰 수도 없고 남이 대신 해줄 수도 없다. 우리 모두 노력해 어린이 보행 중 교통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어떤 내용이에요? 무슨 내용이었죠? 어린이 보행 안전에 대한 거였어요. 여기에서 근데 여러 가지로 해석되는 말이 뭐, 뭐 어떤 거였는지 여러분들이 아마 아무 생각 없이 봤으면은 모르겠죠. 또 문제를 보다 보면 알 수 있겠죠. 자, 이 번. 어린이 보행 안전 읽고 질문을 만들어 친구들과 묻고 대답해보자 그랬습니다. 이거 알죠? 그래서 답을 자, 찾을 수 있는 질문이랑 자신의 생각을 말해야 하는 질문. 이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책을 찾으면, 읽었으면은 책 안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들인 거고요. 요거는 책 안에는, 글에는 답이 나와 있지 않고 읽는 사람의 생각에 관련된 질문들입니다. 첫 번째 봅시다. 어린이 보행 중 교통사고를 줄이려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할까요? 어떤 일을 해야 하나요? 뭐 앞에 나오겠죠? 뭘 해야 돼요? 뭐 여러 가지 그냥 딱 봐도 <clears throat> 나오는 것도 몇 개 있어요. 그쵸? 도로에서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교통법규 안전수칙을 지키며 뭐 생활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그런 답이 나올 수 있겠죠. 또 그래서 답을 알 수 있는 질문이 또 뭐가 있나요? 뭐 그냥 글 보다 보면은 나올 수 있어요. 그쵸? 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 어, 주주주주주 뭐라, 뭐라고 하면 될까요? 아, 음. 전체 교통사고 가운데서 보행 중 발생하는 사고의 나이대별 분포를 살펴보면은, 어, 어떤 학생들이 좀 더 높은 사고율이 나타나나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그럼 다음 뭐예요? 초등학생들이에요. 그쵸? 이런 식으로 책에서 찾아서 답을 말할 수 있는 질문들을 해주면 되겠죠. 질문을 쓰고 그 다음에 이거를 나누고 서로 발표하고 댓글이나 게시글을 올리면 거기다가 답을 써주면 되겠죠. 친구들이. 자신의 생각을 말한 질문. 이거 외에 또 우리가 주의해야 될 교통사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기엔 나와 있지 않는 거예요. 그쵸? 그냥 자기가 생각해서 해야 되는. 아니면 아무리 조심했, 아무리 조심을 해도 사고가 난 경우에는 어떻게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나요? 이런 것들도 질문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갑자기 든 생각인데 여러분들 이런 것도 써주면 되겠죠. 질문을 찾을 수 있어서 쓸 수 있는 글의 내용에 관련된 질문 두 개, 그 다음에 자신의 생각을 말할 수 있는 질문 두 개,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백오십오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린이 보행안전에 나온 동형어나 다의어를 알아보세요. 이 글에서 동형어나 다의어를 찾아 써보세요. 몇 개가 있을까요? 도로는 있는데 한 여섯 개, 어, 한 일곱 개 더 찾아보세요. 일곱 개 멈춰놓고, 잠깐 멈춰놓고요. 이 글 읽으면서 동형어나 다의어 이게 뭔지 알죠? 어, 거기 해당되는 단어들이 뭐가 있는지 여러분들 일단 동그라미를 읽으면서 동그라미를 친 다음에 여기다 한번 써보도록 하세요. 일곱 개 더 있어요. 여러분들 먼저 음, 한번 확인해 볼게요. <clears throat> 먼저 여러분 음, 어떤 게 있을까요? 사고 있죠. 교통사고 할 때 사고. 뭐 사고는 진짜 꽝 하는 그런 사고가 될 수도 있지만 새로 생각하는 것도 사고라고 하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뭐가 있었어요? 길 있죠, 길. 다니는 길. 이런 건 어때요? 이게 무슨, 아, 무슨 사람들이 다니는 길일 수도 있고요. 그쵸? 아니면, 아, 길이 보인다 그러면은 이게 진짜 그 다니는 길이 아니라 어떤 방법을 얘기할 때 길이 될 수도 있고요. 그쵸? 뭐 연예인, 아니, 아니에요. 그건 됐어요. 음, 그 다음에 다니다에 뭐 이런 거 있어요. 다니다. 다니다는 뭐에 동형어나 다, 어, 어, 뭐야. 왜 얘기했을까요? 다니다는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되지만 또 어떤 뜻이 있을까요? 이건 여러분들 한번 퀴즈로 남겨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지다 있어요. 그리고 턱도 있고 우리, 또 일어나다, 이런 단어들이 여러분들 동형어나 다의어를 여기 글에서 찾은다고 하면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도로 이외에 사고, 길, 턱, 가지다, 오리, 다니다, 일어나다 이런 애들이 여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찾은 낱말들로 낱말 그물을 만들어 보세요. 자, 일어나다가 지금 예시로 나와 있네요. 자리에서 일어나다, 먼지가 일어나다, 아침에 일어나다. 자, 일어나다는 뜻이 이렇게 많았어. 와. 그럼 우리가 이 중에서 위에서 쓴 것 중에서 하나만 한번 해볼까요?
두 개 이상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힌트 있죠? 팁입니다. 낱말 뜻을 정확하게 하려면 국어사전을 찾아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즘에 사전이 없어도 인터넷 포털 사이트 같은데 다 백, 국어사전이나 백과사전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 치면 뜻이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짝과 함께 생각, 낱말 그물이 어떻게 서로 다른지 확인을 해보면 좋겠죠. 여러분들이 반 친구들이 각각 조금씩 다를 테니까 겹치는 것도 있겠지만 많이들 다를 거예요. 이것만 합쳐도 여러분 엄청나게 훌륭한 동의어랑 다의어 사전이 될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우리. 우리라는 거는 여러분들 나랑 너랑 같이, 그치? 여러 사람들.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을 포함한 여러 사람들을 우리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또 뭐가 있어요? 동물을 넣어서 기르는 곳을 또 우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나눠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우리를 우리에 가뒀다. 오. 그 우리 두 개의 우리는 뜻이 달라요. 그쵸? 요거를 생각해서 여기다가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생각해서 어려우면 찾아도 괜찮아요. 여기까지 해서 음, 이번 시간 활동을 마칠 거예요. 어, 다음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백오십육, 백오십칠 이렇게 두 쪽인데요. 다음 시간에는 카드 찾기 놀이가 있어요. 카드 찾기 놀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영상은 짧은 대신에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이 많았습니다.